안돼! 살려줘! 안돼! 왜 나까지! 야 임마! 태세 건드려지면 나 가우! 어, 저놈 자식들 저거! 어, 저, 어, 저 찰거마리 같은 녀석들 저거? 소문이 좀 뻥튀기 나가지고. 사, 사장님, 저 이제 외근 갔다가 막 돌아왔는데 또 외근이라뇨? 뭐, 시끄러워! 회사 발전에 기여하고 싶지 않은 건가? 회사를 위해서 말이야, 자원이란 어, 항상 피를 갈아 넣을 때도 있어야 되는 법이야. 알겠어. 빨리 갔다 오라고. 빨리 갔다 오라고, 카데리. 어, 승진하고 싶지 않은 게야. 그렇지. 그 자세야. 당장 다녀오라고. <laughs> 뭐야, 저분 죽었어. <laughs> 근데 잠깐만. 야, 박자한테 한 대 맞고 죽었어, 저분. 뭐야, 저거. 안돼! 손님이 죽었어. <laughs> 손님이 죽었어. 미친, 손님이 죽었어. <laughs> 손님이 죽었어. 과연 나모님 노래는 어떨까 한번 봅시다.
아주 특별한 영상을 당신에게 선물할게요. 감사하니까 당신의 눈 속에 비춰진 따뜻한 나의 마음까지.
와. 와, 잠깐만. 목소리 녹는데요, 제가 들어도? 아, 누구이시네. 아, 여러분, 저게 바로 꿀성대죠. 목소리 좋은 사람이야, 저게 진짜. 저, 저런 사람들을 보고 목소리가 좋다 하는 거지.
석현씨 밥세끼 잘 챙겨 드셨나요? 전 귀갓길에 순대국 반 먹었는데 너무 맛이 없었어요.
아, 네, 척현씨 밥 세끼 잘 먹었습니다. 아, 네, 밥 아까 전에 맛있는 거 잘 먹었습니다. <laughs> 근데 좀 띄어쓰기 좀 잘해주세요. <laughs>
석현씨 밥세끼 잘 챙겨 드셨나요? 전 귀갓길에 순대국 반 먹었는데 너무 맛이 없었어요.
아, 근데 순대국 맛없는 순대국도 있어? 아, 좀 이상한데 잘못 걸리셨구나. 아이고, 순대국이 <laughs> 띄어쓰기 이게. 아무래도 뭐 신청하시는 분들이 꽤 있네, 이게. 야, 이 소년점프 아니냐, 이거?
폭염에 복면 쓰고 불구덩이 처박힌 내 기분을 니들이 알아?
이천십사 년 이후로 연금술 하약 먹어서 고인으로 처박힌 연금술의 기분을 니들이 알아. 에르고 오십 찍고도 테오디 못 도는 연금술의 기분을 니들이 알아.
아, 그리고 저 십구, 십구. 이거 십구 칼. 이거 대만의 십구 칼 이거. 저 아까 전에 길, 길 가다 죽었거든요, 길 가다가. 나 이거 길 가다가 죽었어, 이거 아까 전에. 길 가다 죽었어, 이거. <laughs> 길 가다 죽었어, 이거. <laughs> 일단 여러분들 그 대만어도 지금 볼 건데, 아, 삼 단계 찍으라고 해서? 오케이, 삼 단계. 오케이, 들어가자. 삼 단계 어디 갔냐, 삼 단계.
나도 한번 맛을 보려.
삼 단계 어디 갔어? 삼 단계 어디 갔어?
그리고 사라졌네.
저 <laughs> 똑같다. 야, 됐다, 됐다. 표정, 표정 개 똑같지 않냐? 표정, 표정 존나 똑같다. <laughs> 오케이, 됐어, 됐어. 정말 헬파티 같네요. 어, 너, 잠깐만, 보상 좀 까자. 야, 자, 보상 깐다니까. <laughs> 보상 좀 까자. 뭐야? 뭔가 떴다? 아가리 벌려. 야, 입 벌려. 야, <laughs> 입 벌려. 이거, 이거 먹어. 입 벌려. 씨. 아, 매몰차, 진짜. 아, 매몰차. 아, 매몰차 뼈 아프다, 진짜. 와, 매몰차다, 진짜, 저거. 오늘 또 재방송 하셔서 감사하고. 아프리카가 보기 편하신가봐요. 일단 보자. <gasps>
아, 이게 디스코드랑 방송 화면이랑 차이 딱 이 초 동안 먼저 척현님 목소리를 듣는다는 게 참 재밌네. 아, 이런 판도라의 인벤토리가 열렸어.